안녕하십니까. 벌꿀나라 찬미양봉 엄용철입니다. 저희 회사는 전기 가온판을 제작하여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벌통 안의 온도가 육아실, 소강대 위, 빈 공간, 바닥 이런 곳의 온도가 궁금하시죠? 그래서 실제 온도 측정기를 넣어서 측정해 봤습니다. 어제 카페에 올린 온도 화면은 1번, 2번, 3번, 4번 4개를 했는데 1번은 육아실이라는 게 확인이 표가 나는데 나머지는 잘 모르실 것입니다. 오늘 그 벌통을 열어서 측정기를 어느 위치에 넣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1번의 온도는 34.4도, 2번은 23도, 3번은 16.7도, 4번은 18.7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동영상이기 때문에 이 온도 변화를 보실 수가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1번을 빼볼게요. 1번은 보시다시피 육아실에다 넣어놨습니다. 이것은 2번입니다. 2번은 소강대 위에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게 3번입니다. 3번은 사양기 뒤 빈 공간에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하나, 이것은 4번이겠죠. 4번은 벌통 밑바닥에 놓았습니다. 지금 열어놓으니까 온도가 내려갈 것입니다. 지금 내부 온도를 방금 육아실은 33.3도, 소강대 위는 21.8도, 사양기 뒤쪽은 17.3도, 벌통 바닥은 18.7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1번, 2번, 3번, 4번이 어제 많이 헷갈리시는 분들, 또 잘못 말씀해 주신 분들은 2번하고 4번 이 위치가 바뀌어 있습니다. 2번이 벌통 바닥이고 4번이 소강대 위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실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전기 가온할 때 센서 위치가 어디에 있어야 정확해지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설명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